본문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칠 과, 목요일 팔 과 하면 진도 완전히 끝이에요. 그죠? 관심 갖지 말아주세요. 그냥 그 물 흐르듯이 갑시다. 자, 일 번 갈게요. 제목이 뭐였냐면요. Omelets around the world. 사실은 뭐에 대해 얘기할 거냐면 오믈렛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근데 around the world예요. 어디에 오믈렛이에요?
전 세계.
전 세계에 있는 오믈렛에 대해서 우리는 공부를 할 거다. 오믈렛 오믈렛이 그 오므라이스 같은 거잖아요.
오므라이스 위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오므라이스 오믈렛이랑 달라요.
알겠어.
다르군요.
달라요.
맞아요.
달라요.
아, 그래요? 달라요?
오므라이스 할 때 rice는 쌀이잖아요.
계란으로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 오므라이스
나와 여기 계란 yellow and white.
근데 오므라이스는 rice니까 밥이
오믈렛은 계란만 있는 거고 오므라이스는 밥 위에 계란이 있는 거예요.
아, 아, 음, 음 잘알이네요. 음 잘알. 그죠? 일 번 갈게요. I have a shell. 뭐가 있대요?
껍질.
껍데기.
Shell. 어, 일반적인 껍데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껍데기가 있어요. 왠지 못 쓸 것 같지만 아니에요. 세요. 관사도 있어요. 그렇지만 I'm not a crab. 뭐는 아니냐면
꽃게.
개.
게는 아니래요.
네, 껍데기가
그래서 앞뒤가 상반되기 때문에 but으로 연결했다라는 얘기인데 가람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게 뭔가 약간 애매한 내용인 것 같긴 해요. 이 번 가요? I'm yellow. 심지어 노랑색과 white, 흰색이고요. But I'm not a daisy. 꽃은 아니래요. 데이지 꽃 알아요?
네.
아니요.
흰색 이렇게 돼 있고.
어, 맞아. 근데 나 그림을 잘 못 그려.
저 그릴 수 있어요.
네, 뭐 나와서 그려줄 순 없으니까.
저예요.
아, 그래요, 그래요.
나와서 그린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그 약간 이렇게 생겼어? 어.
네네네네네.
와.
노랑색?
아 그렇게 안 생긴 것 같아요. 아니 저거 동글동글해요 끝에가.
아직 안 그렸어.
야, 그냥 네가 그려.
아, 저 또 깐깐한 선생님 나왔네요.
아 저렇게 안 생겨.
자, 어떻게 해요?
그냥 네가 그려.
아니 선생님 저거 이파리가 동글동글해요 여기.
약간
이파리가 동글동글.
네 동그란. 아니 아니
이파리가 동글동글.
아니 그, 그 끝쪽에만 동그랗고 선생님 알고리즘이 좀 망한 것
잘 그렸잖아.
저거 할머니 할머니들이 하는 파마예요?
같아요. 아니 근데 저거
아니, 여기 하고 가운데 노란색 아니야? 가운데?
선생님 근데 이파리가 길쭉하고 끝이 동글
아니 아니 어떻게 돼 있냐, 약간 요렇게 돼 있어요. 약간 요렇게. 아 잠깐 제가 그려드릴게요.
약간 약간 그 보드처럼 이렇게 <laughs> 돼 있어요.
보드처럼?
아 네.
보드카요.
스노우보드?
네, 근데 한쪽이 잘리고.
네네.
스노우보드 이렇게 생겼잖아.
아니 한쪽 아니 그 그
근데 네, 그렇게 생겼어요.
네, 네, 아 맞아요. 저거 맞아요.
아, 얘가 지금 날 포기했어. 방금 봤어? 얘가 날 가르쳐 주려고 하다가 지금 날 포기했어.
네,
이상하다. 난 절대 그런 적이 없는데 너 왜 날 포기하니? 어떻게? 아, 아, 알았어. 이제 진짜 알았어.
로제그란데.
아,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이파리가 동글동글하다며.
쌤, 쌤, 저거는 저 목사님의 팔찌예요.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그렇게 생겼다고?
오늘
이렇게.
아 그게 아닌데.
가톨릭교 성모 마리아님한테
아니 선생님 선생님 끝 선생님 동아 동아야 너.
아니, 똑같이 동화랑 똑같이 그리는 거야. 봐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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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니 동아 끝. 네. 선생님 끝쪽이 동글동글하다니까요. 끝.
양
쌤, 끝이 동글동글하고 매끈매끈하고
아, 너 너무 잘 그렸잖아. 그거 어떻게 그려? 거기 동그라미 한 이십 개 있지 지금?
매끈매끈해요.
동그라미가 애초에 아니에요.
동그라미가 아니야?
타원이에요, 타원.
그 약간
아니 봐봐. 그래 봐봐. 요렇게 요렇게.
어, 어, 네.
오, 네네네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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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알았어, 알았어.
와, 드디어 선.
잠깐만. 오, 오, 이제 알겠어. 자, 동그라미 먼저 그려야 되지. 가운데. 그 노른자.
네.
맞아? 노른자. 노른자. 노른자야?
네.
음. 도른자 아니고 노른자. 그 다음.
약간 타원형으로.
타원형으로. 타원?
아니 아까 그린 것처럼.
아까 그린 것처럼.
럭비공처럼, 럭비공처럼?
아, 길쭉한데 끝에가 원.
아니 아까 그렸잖아요.
<laughs> 까먹었어.
아!
지우다 까먹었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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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이렇게.
네. 오, 오.
어, 이렇게.
와, 드디어.
이렇게? <laughs> 잘 그렸지?
이거 시한생이 그린 것
야, 진짜.
와, 피카소도 안 치고 있어.
같은데요?
자, 데이지.
뭐예요?
데이지.
아, 진짜 어렵다. 데이지.
그냥 하지 마세요.
네.
네. 아, 이거 진짜.
그냥 그리지 마세요.
아, 저 그림 안 그릴래요. 저 그림 못 그리겠어요. 이렇게 그려놓으시면 돼요. 네. 심심하잖아요. 또 하나 그려요. 또 이렇게 낙서하는 맛도 있어야 또 수업이 또 재밌고 하니까.
삼 분이요.
됐어요? 삼 번 갈게요. 아, 데이지꽃 진짜 괜히 그린다 그래가지고 다음엔 절대 안 그려야지. 자, 삼 번. 이거 좀 아까우니까 좀 나중에 지울게요. 네. 잘 그린 것 같아요.
아보카도.
저도 스스로 되게 만족스러워요.
근데 한 입 떨어졌어요.
음.
그러니까요. 입 하나가 떨어 저기 왼쪽이에요.
네? 이파리가 왜 떨어져요? 아, 이거 원래 한쪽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있으면 이상하잖아.
아 그 꽃잎 한 꽃잎 하나가 떨어졌어요.
돌연변이에요?
꽃잎 하나가.
꽃잎이 왜 떨어? 다 있잖아요.
아, 그게
아니 저기
아니, 사이에도 있었어요.
아니라 너무 너무
공백이 있잖아요.
아, 깐깐하신 분이시네.
매끈.
이렇게 됐죠?
아, 너무 불편해요.
아, 너무
자, 됐어, 됐어. 자, 삼 번 갈게요. I'm bigger than olive. 올리브 뭐예요?
피자.
올리브요.
올리브 알아요? 그,
네네.
피자 토핑.
네네네. 그, 그건 까만색.
올리브영,
그죠?
피자 토핑.
올리브영 아니에요?
어, 어, 올, 아니, 그, 그 생 올리브는 안에 씨앗도 있어요.
예, 예, 예.
그죠? 약간 보통 통조림, 예, 맞아요.
초록색이요?
그런 올리브색 있죠? 그거.
그 피자 피자.
그 올리브보다도 bigger than, er than. 배운 문법이에요. 별표 쳐요.
비교급.
비교급입니다. Er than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올리브보다는 크고요. Smaller than 뭐보다는 작냐면 avocado보다는 작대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What am I? 뭘까요?
그러게요.
근데 힌트를 너무
선생님 아보카도 그려주세요.
아, 못 그려.
아보카도.
아보카도 진짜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예.
어떻게 해요?
아보카도 약간 배예요, 배.
타원형이고 가운데에 동그라미.
그냥 계란처럼 생겼어요.
계란처럼.
아니,
궤양처럼 생겼다고요?
선생님, 선생님
<laughs>
계란, 삶은 계란 반쪽짜리처럼
약간 치용이 얼굴 그리면 돼요.
양동아, 양동아처럼
생겼다고요.
치용이 약간 아래쪽 넓고 이쪽이 작고.
생겼어요.
치우 어 맞다.
어, 아니, 아니에요.
물방울?
일본의 동굴 그래야 돼요.
이거 맞잖아.
어 맞,
씨앗.
동굴.
맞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니야.
좋았어.
치용이다.
아보카도. 됐어. 좋았어. 다음 오 번 가도록 할게요. Do you know? Do you know? 아십니까? The answer. 정답을 아십니까? 이 앞에서 얘기했던 이 힌트에 대한 정답을 알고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건데 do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뒤에 뭐 나와야 되냐면 동사 원형 나와야 되죠.
원형.
그래서 우리 예전에 그 얘기했었던 거 있잖아. 두더지는 동원 참치를 좋아한다 라고 했었던 거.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두더지가 뭐야?
네, do 동사.
두더지가
두더지가 그 먹으면 죽는 거
예?
두더지.
아니에요?
그림 그만 그리고 싶어요. 두더지.
와, 어 디그다.
네, 동원 참치.
디그다다 디그.
요렇게.
이거나
여기 두더지라고 하는 건 do, does, did를 합쳐서 얘기하는 우리 일반 동사 배울 때 했던 거였고 얘는 뭘 좋아하냐면 동원 참치를
두더지.
근데 저 저거 만든
좋아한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플러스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거 만든 사람 좀 천재인 것 같은데.
이렇게 동원 참치.
너만
머리가 맨들맨들하다.
됐어요? 이제 다 지울게요.
네.
네.
좋았어.
아이
아무튼 요것 때문에 그러는 거였고요. 육 번 볼게요. Yes, it's an egg. 우리 e로 시작하잖아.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a가 아니고
언
언.
an 요렇게 오는 거고요. 그것이라고 얘기한 건 앞에서 얘기했던 the answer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칠 번 가겠습니다. There is, there are. 우리가 앞에 there 보고 주어라고 할 수 있다 그랬나? 안 된다 했지.
어.
그래서 주어를 어디라 그랬지?
뒤에.
뒤에. 그러니까 many different egg dishes 중에 뭐예요? 하나만 골라요.
디시
Dishes. 얘죠, 얘. 맞아요? 어, 여러 개네. 그러니까 are. 이렇게 온 겁니다. 복수 동사 온 거죠. Many라는 것 자체는 셀 수 있단 얘기라서요. 뒤에 이렇게 es 붙은 건데요. Dish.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요번에 그 세정중 dish로 시험 문제 나왔어. dish 뜻이 두 개지.
요리 접시
접시, 요리.
여기 있는 요리 그리고
접시
접시.
접시인데 세정중도 이거를 구분하는 문제 나왔었어.
설거지.
이번 시험에. 어, 그래서 dish에 밑줄 다 그어놓고 쓰임이 다른 어휘를 고르는 게 문제였거든요. 두 가지 뜻 반드시 다 아셔야 돼요.
선생님 설거지도 있지 않나요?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접시를 닦는 거예요. 그래서 설거지죠. 팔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your favorite egg dish? 말 그대로 여기서 말하는 거는 계란 접시는 아닐 거고요.
계란 요리.
음.
난장씨요?
달걀 요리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dish는 다시 한번 쓸게요. 알지만 그래도 한 번만 더 써주세요. 어, egg dish. 그러니까 달걀 요리가 뭔가요? 물어보는 거죠. 좋아하는 달걀 요리가 뭐냐면 how about an omelette? 가장 대표적이잖아요. How about about이 전치사니까 저 성은 전시오, 이름은 어, 명구.
명부.
그래서 명사 온 거예요. 오믈렛 온 거고 여기도 o로 시작하지, 얘들아. 그러니까 a가 아니고 an 오는 겁니다.
원.
십 번 갈게요. 오믈렛은요. 여기서 말한 그 오믈렛 이야기하는 거야. 그 오믈렛은 popular egg dish예요. 그죠?
유명 인기
여기도 egg dish 앞에 관사 붙었어요. 그래서 관사, 그 다음 형용사, 그 다음 명사 이렇게 순서대로 온 거 좀 잘 봐주시면 돼요. You can make it easily. 어, 우리 이거 진짜 중요하다. make 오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you가 주어인 거고요. make 동사인 거고 그 뒷자리 뭐니? 오형식?
어, 목적, 어,
동사 뒤에 어, 얘가 목적어인 건데 뭘 의미하냐면
오말.
오믈렛.
오믈렛 이야기하는 거고 목적어 뒷자리 뭐야?
목적격 보어.
어, 목적격 보어잖아. 그래서 얘가 목적격 보어라면 얘 형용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근데 여기 ly 붙으면 뭐야?
부사.
부사 온 거 아니야? 맞지? 어, 그럼 뭐야? 형용사 올 수 있는 건데 지금 부사 온 거면 잘못된 거잖아. 그럼 오타야?
근데 오형식 동사.
아니요.
예.
오타야?
아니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볼 거야?
근데 저게 오형식인가?
맞지? 얘를 오형식이라고 보면 안 되는 건 거지. 그냥 얘는 동사인 거고 얘가 목적어인 건데.
아, 괜히 썼다.
선생님 틀리게 썼어요.
아, 그거 왜 이렇게 크게 말해요? 에, 저도 설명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번씩 낚시하기 좋게끔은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요, 여러분들 머리에 잘 기억에 <laughs> 나니까. 거기서 괜히 썼네. 뭐 이런 얘기 왜 하는 거예요? 아무튼 easily 부사니까 누구 수식해요?
네.
명사.
쉽게 뭐 할 수 있는 거야?
만들.
만들기.
만들 수 있는 거, 동사 수식하는 거잖아. 이해돼?
네.
만약에 여기에 easy 쓰잖아요. 형용사로. 어?
네.
그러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연관이 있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믈렛이 쉬운 거야.
<laughs>
이해되지? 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랑은 다른 의미가 되어버려. 그지? 여기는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동사를 수식하는 거야. 낚이기가 너무 좋으니까 십일 번에 별표 한번 쳐주라.
아니면 정 헷갈리면 make 기준으로 어? 얘가 오형식으로 주로 많이 쓰이는 사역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오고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또는 명사 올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 하나 써놓든가. 음, 그러면 요렇게 나오는 구조와 요렇게 나오는 구조를 비교해서 볼 수가 있잖아요.
네.
아니면 만약에 요렇게 내고 싶잖아요. 그러면 저 같으면 동사를 make로 쓰는 게 아니고요. 뭐 you can find, 너는 알아챌 수 있을 거야. 오믈렛이 쉽다는 걸, 뭐 혹은 뭐 오믈렛을 만드는 게 쉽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다른 내용으로 바꾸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아요. 그죠? 십이 번 가보도록 할게요. You beat some eggs. Beat 무슨 뜻이에요?
휘젓다.
섞다.
어, 휘젓다란 뜻인데요. 휘젓다라는 뜻은 beat 말고도 또 되게 많죠. 근데 어떻게 휘저을 거냐의 차이이기는 합니다. 어쨌든 얘도 휘젓다란 뜻이고요. 얘가 동사 첫 번째 몇몇 eggs. 아까 egg dish도 세줬잖아요. 계란도 세줄 겁니다. 두 번째 fry them in oil. 어디에 놔요?
오일.
음, 기름에다가 넣고요.
기름.
fry 뭐 하는데?
튀겨요.
튀기면 다 맛있잖아. 뭘 튀길 거냐면 앞에 있던 eggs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앞에 있던 걔네를 하는 거라서 the eggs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어요? That is all. 그것이 is all. 전부입니다. 그것 앞에 얘기했던 문장 이렇게 달걀을 휘젓고 나서 그냥 기름에 붙이는 거 바로 윗문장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게 그냥 전부입니다. 이거예요. Do you want a more delicious omelet? 그러면서 더 맛있는 오믈렛을 원하시나요? 인데 잘 봐. Delicious는요. Deliciouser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그러니까 앞에 more 붙여주는 거잖아.
사문자.
그지? 그리고 오믈렛 세주는 거고. 그지? 십오 번 가겠습니다. 단지 얜 부사니까 빼고요. 명령문이죠. Add 첨가하세요. 뭐를? Cheese, vegetables, 그리고 meat를요. 우리 L 마지막에 이렇게 접속사 넣을 때 하나 콤마 둘 콤마 마지막에 or이나 and 같은 거 넣고 마지막 거 나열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만 or 들어가는 거야. Cheese or vegetables or 이렇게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맨 끝에 앞에다가만 or 넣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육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It will taste better 이라고 되어 있어요. Taste 무슨 동사야?
마.
맛이다.
어, 맛이 나다 무슨 동사?
감각적인.
감각동사.
감각동사 이형식이에요. 그래서 뒷자리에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better는 뭐의 비교급이에요?
Good.
Good의 비교급이죠. 그죠? Good의 비교급입니다. Better. 헷갈리기 참 좋으니까 별표 하나 칠게요. 앞에서 얘기했던 그것은요. 그 재료를 더했던 그 더 맛있게 먹고 싶다면 야채나 뭐 이런 걸 좀 더 넣으라고 했잖아요. 그 오믈렛의 맛이 좀 더 좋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마찬가지 there is로는 수일치할 수가 없어요. 주어 어딨니?
Interesting story.
하나만 골라. An interesting story 중에
스토리.
Story.
얘가 주어고요. On 나와 있는 이유는 형용사가, 이 형용사가 명사가 아니고 이 형용사가 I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건 뭐냐면요. 명사 있고요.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형용사가 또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이 앞에 관사가 붙을 때요. 관사가 붙을 때 형용사가 만약에 없어. 형용사가 만약에 없어. 그래서 명사 다음 어, 명사, 관사 다음 명사 이렇게 와야 되는 상황이야. 그럼 명사의 첫 글자를 보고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형용사가 끼, 끼면 이 형용사를 제외하고 명사를 보는 게 아니라 이 형용사의 첫 글자에 맞춰서 관사를 쓴다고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 명사로 따지면 s잖아. 그러면 그냥 an이 아니라 a여야 하잖아. 그게 아니고 형용사에 i로 시작하기 때문에 an을 쓴다란 얘기고요. 단수니까 is도 단수 동사 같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오믈렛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대요. One day 재미있는 이야기를 이제 여기서 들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로 쓰게 되겠죠. 나폴레옹과 그의 군대는 stayed 보여요? 아, 과거 동사 나왔구나, 본격적으로. 머물렀죠. 어디에 머물렀냐면 여기에 머물렀대요. 나폴레옹이 tried an omelette, 시도했다란 얘기예요. 그죠? 한번 시도해봤어요. From the town, 그 마을에서 만든 오믈렛을 한번 먹어보려고 한 거죠. 얘도 마찬가지 과거 동사 나왔다라는 거 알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는, 그가 누구냐면 나폴레옹인 거죠. 나폴레옹은 enjoyed 마찬가지 과거 동사 또 나왔습니다. 즐겼어요. 그것을. 그것이 뭔데?
오믈렛.
어, 앞에서 한번 먹어봤던 바로 그 오믈렛을 very much, 매우 즐겼다라는 거죠. 매우 매우 마음에 들었나 봐요. 오믈렛이 너무 맛있었나 보죠.
그래가지고 he asked for a giant omelette for his army the next day라고 되어 있어요. 마음에 들어가지고 언제 어떻게 했어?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
어,
주문했어요.
달라고 주문했어요.
요청한 거예요. 요청. Ask for는요, 뭐뭇을 요청하다인데 이 전치사가 중요해요. Ask for는 요청하다 해요. 일반적으로 ask만 나오면 묻다, 물어보는 거고요. ask for이라고 하면 요청하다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요청했죠. Giant omelette, 큰 오믈렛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의 군대 사람들을 위해서 다음 날에 해 만들어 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나서 these days, 오늘날, 요건 부사입니다, 여러분. 요즘 people, 사람들은요. 어디에 있는 사람들이냐면 여기 아까 그, 어, 그 지역에 있던 그 사람들은 make, 만들어내요.
베시에
큰 오믈렛을요. 그들의 오믈렛 뭐요?
페스티벌.
페스티벌이 끝이에요?
Every year.
Every year까지래요.
Every year.
매년 오믈렛 축제에서 그들의 오믈렛 축제. 그들은 누구냐면 이 어 베르시에 베시 베시에르, 아, 자꾸 베르시에르요.
베시에.
베시에르 사람들의 오믈렛 축제에서 큰 오믈렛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게 약간 기념을 하는 행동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오늘날 전 세계 사람들은요. have 가지죠. 그들 자신만의 오믈렛 레시피를요. 그죠? 우리 그 여기도 있잖아요.
예?
아세요?
아니요?
여기 그 엘리베이터 있는데 거기 오믈렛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거기
어, 맞아요. 나도 거기 먹어봤는데 맛있긴 하더라고. 그들 자신만의 오믈렛 레시피.
그거
그리고 요거 명사로 쓸 줄 알아야 돼. 조리법이란 뜻이고요.
근데 명사 말고 다른 게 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명사 형태, 명사처럼 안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명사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요.
명사처럼 생긴.
그래요? 네, 그렇다면 다 다행이죠. 아무튼 토 tortilla de pa, patata라고 얘기하는 거는 Spanish 오믈렛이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명품. 맞아.
Spanish는요, 형용사예요, 여러분. 품사로 따지면. 그래서 스페인의 이런 뜻이 되고요. 그냥 스페인만 쓰시면 얘는 그냥 이름 이렇게 보시면 되죠. 스페인의 할 거면 Spanish까지 돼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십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까지 있어요?
삼십 번이요.
삼십 번이요.
아, 네. 요 밑에 또 있네요. 조금 더 갈게요.
너무 많아요.
스페인에서 in Spanish, 그러니까 스페인어로 이번에는 똑같이 스페인어라고 봐야겠죠. Patata라고 하는 건 means, 의미합니다. 얘가 주어잖아요, 여러분. Patata. 그죠? 어, 왜요?
샀는데 이게
아, 그래요? 네, 가만히 냅둬 주세요. 틀어졌어요?
약간
네. 아하.
아무튼 모베 모베.
어, 피곤해.
아,
아우. 아. 네. 오케이. 미안해요. 끊겨, 끊겨. 다시 갈게. 파타타는 삼 인칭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동사에 s 붙인 애 나온 거지. 뭘 의미하냐면 potato, 감자를 의미하고요. You need, 뭐가 필요하냐면 eggs and potatoes for this omelette. 이 오믈렛이라고 얘기하는 건 앞에서 얘기했던 tortilla de patata라고 얘기하는 이 오믈렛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얘기해서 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죠? Full name을 안 썼을 뿐인 거고요. 두 번째, 말레이시아에서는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어떤 국가에서, 여기도 에서 이러니까 전치사 in을 쓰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wrap 기억나시죠? Wrap은 감싸는 거잖아요. 얘는 동사예요, 여러분. 감싸요. Chicken fried rice, 그러니까 볶음이 된, fried가 된 rice를요 감싸는데요. 얇은 오믈렛으로 감싼다라는 겁니다.
음.
얇은 오믈렛으로 감싼대요. 뭐뭇을 가지고니까요. 뭐뭇을 가지고라서 with를 쓰는 거예요. 이십칠 번 The name of this special omelette is, 그러니까 이 특별한 오믈렛, 이 특별한 오믈렛은 위에 얘기했던 그거예요. 아, 얇은 오믈렛을 가지고 이 볶음밥, 치킨 볶음밥을 감싸는 이거의 특별한 이름은 뭐냐면 이름은 뭐냐면 나시 고랭 파타야라네요.
나시고랭 파타야.
암튼 이 오믈렛의 이름, 얘가 주어입니다.
선생님,
그렇기 때문에 동사는 단수동사. 나시고랭.
나시고랭.
뭔가 이름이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요. 그죠?
그거 사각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고랭 때문인가?
이거 같은
에?
그거 사각형이에요. 책에 나와 있는 그림에.
아, 그림에 접시가 사각형인 건 아니에요? 밥이 사각형이라고요?
네, 그거 감싸져 있는 거 모양이
저기
아, 감싸져 있는 모양이요?
사각형이에요.
그죠?
인도네시아
또띠아 감싸져 있는데 동그라미면 더 이상하잖아요.
네,
아닌가?
동그랑땡이에요?
아니, 그 끝에가 끝에가 남게 될 거 아니야. 또띠아로 감싸면은 거의 감싸는 건 거의 약간 직사각형 모양이지 않아요?
네.
거의 이렇게 감싸는 건 거의 이렇게 나와요. 약간 끝에가 살짝 동그랗게.
어, 아니에요. 아, 정사각형으로.
아, 나 또 그림 못 그리겠어. 니네 때문에. 아, 나 안 그릴래. 암튼 암튼 아무것도 안 그렸어.
전에 뭘 그리려던
자, 이십팔 번 갈게요. It is also popular. 또한 유명합니다. 인기 있습니다. 뭐냐면 위에서 얘기했던 그거예요. 나시고랭. In 인도네시아나 싱가포르에서도 인기가 있대요.
Do you feel hungry now? 어, 이거 이형식 감각동사네요, 여러분. 이형식 감각동사여서 뒤에 뭐 온다?
어, 형용사.
형용사 온다. 부사 오면 안 됩니다. 그죠? How about 전치사니까 뒤에 뭐 와야 돼요?
명.
전명구, 그쵸? 맞아요? 동명사 와야 되는 겁니다. 동사 올 순 없으니까 ing 붙여서 오믈렛을 먹어보는 건 어떠세요? 까지요. 본문 끝.
와, 짝짝짝.
그럼 오늘 숙제는 뭐가 돼요, 여러분?
본문이과 뒤에 꾸미기.
본문 다 외우기.
아니지.